운전자가 탑승한 채로 시동 off 후에도 N단을 유지하고 싶은 경우 활용할 수 있는 N단 유지 모드 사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시동 on 또는 시동이 걸린 상태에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와 auto hold 기능을 해제합니다. 그런 다음 브레이크 페달을 밟은 상태에서 기어를 N단으로 변속한 후 브레이크 페달에서 발을 떼면 계기판 표시창에 N단 유지 모드 설정 안내문이 뜨고 이때 steering wheel의 OK 버튼을 길게 누릅니다. 다시 한번 계기판 표시창에 안내 문구가 표시되고 이제 시동을 끄면 N단이 유지됩니다. 시동을 끄고 삼 분 이내에 운전석 도어가 열리면 N단 유지 모드가 해제되고 자동으로 P단 변속 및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체결됩니다. N단 유지 모드에서는 차량 전원이 에이씨씨 상태를 유지하므로 장시간 N단을 유지하면 배터리가 방전될 수 있으니 장시간 방치하지 않아야 합니다. 주차 후에도 차량을 밀어 움직일 수 있는 N단 주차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시동 on 또는 시동이 걸린 상태에서 P단으로 변속합니다. 이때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자동으로 체결되므로 반드시 스위치를 눌러 주차 브레이크를 수동으로 해제합니다. 그런 다음 auto hold 기능까지 모두 해제한 상태에서 시동을 끕니다. 시동이 꺼진 후 브레이크 페달을 밟고 변속 다이얼을 한 단 돌린 상태로 일 초 이상 유지하면 중립으로 변속됩니다. 시동을 끈 후 삼 분 이내에는 N단과 P단 간 변속이 가능하지만 P단으로 재변속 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자동으로 체결됩니다. 경사로에서는 안전사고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반드시 평지에서만 N단 주차해야 합니다.